경기 북부 탑뉴스 우서연입니다. 최근 안병용 의정부 시장이 주요 사업 현장 5곳을 잇따라 방문하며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어떤 사업이 추진되고 있으며 어떠한 미래 가치를 기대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복합문화융합단지입니다. 민선 7기 안병용 의정부 시장이 100년 먹거리 완성이란 공약 실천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10월 22일 복합문화융합단지 도시개발사업 현장을 방문해 사업 추진 현황을 점검하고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었습니다. 의정부 복합문화융합단지 도시개발 사업은 산곡동 396번지 일원 65만 4천 제곱미터 부지에 문화, 관광, 쇼핑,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복합단지 조성 사업입니다. 총 4,821억 원이 투입되는 민자 사업으로 오는 2021년 준공을 목표로 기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의정부 복합문화융합단지 기반시설 및 부지 조성 공사가 완료되면 K-팝 공연장, 캐릭터 테마파크, 가족형 호텔, 대형 할인점, 공동주택 등이 조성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4만여 명의 일자리 창출과 1조 7천억 원 규모의 기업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의정부시는 중랑천에 다양한 초화류를 식재하여 생태하천 환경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10월 29일 의정부시 장암동 호암교 북부를 방문해 생태하천 환경 개선 사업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사계절 내내 다양한 꽃이 가꾸어진 아름다운 하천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중랑천 생태하천 환경 개선 사업은 양주교에서 동막교 구간 하천변 산책로에 사계 장미, 튤립 등 초화류 10만 본을 식재하는 사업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복합적인 휴식, 놀이, 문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생태하천을 조성해 지역 축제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중랑천 일원 2224제곱미터에 다양한 초화류가 식재되면 걷고 싶은 생태하천으로 시민들에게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현장입니다. 의정부시가 방치 폐기물 행정대집행 처리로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11월 6일 의정부시 호국로 방치 폐기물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 업체가 방치한 폐기물로 인해 인근 토양 및 하천 등 주변 환경 오염이 우려된다며 행정대집행 추진을 지시했습니다. 지난 5월 15일부터 시작된 방치 폐기물 행정대집행은 전체 26만 749톤 가운데 재활용이 가능한 폐토사 19만 4,400톤을 제외한 소각, 혼합 폐기물 6만 6,700톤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행정대집행은 지난 6월 24일 건설 폐기물 9,700톤 처리, 7월 10일 혼합 폐기물 8,900톤 처리, 8월 20일 건설, 혼합, 소각 폐기물 3만 톤을 처리했습니다. 의정부시는 12월 15일까지 잔여 폐기물 12,449톤을 처리 완료하고 건설 폐토석 성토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의정부 행복두리센터 건립 소식입니다. 안병용 시장은 11월 14일 의정부시 녹양동 행복두리센터 공사 현장을 방문해 건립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흥성권역의 복지 환경이 개선되어 양질의 복지 서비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건립 추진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행복두리센터는 총 90억 원을 투입해 지하 1층, 지상 3층, 연면적 3,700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됩니다. 2020년 8월 준공을 목표로 지난 7월 공사에 착수해 약 27%의 공정률을 보이며 순조롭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센터 지하층에는 주차장과 기전실, 지상 1층에는 사무실과 소강당, 카페, 지상 2층에는 컴퓨터실, 프로그램실 및 체력 단련장, 지상 3층에는 식당, 대강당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민락국민체육센터 건립 소식입니다. 안병용 시장은 11월 25일 의정부시 민락동 880번지 민락국민체육센터 건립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다양한 세대에 차별 없는 체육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수요자 맞춤형 종합보육 서비스를 통한 양질의 육아환경 조성으로 시민들의 건강하고 여유로운 생활환경 조성에 만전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국민체육센터는 2,400제곱미터 부지에 약 199억 원을 투입해 지상 4층, 지하 1층 규모로 건립되고 있습니다. 오는 2022년 6월에 준공할 예정이며 체육시설로는 수영장, 헬스장, 다목적 체육관을 운영하고 영유아 관련 시설로는 육아종합지원센터, 장난감 놀이터, 체험놀이실 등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의정부시가 추진하고 있는 주요 사업 현장 5곳을 알려드렸습니다. 계획대로 순조롭게 추진되어 문화, 복지, 환경 등이 우수한 살기 좋은 의정부시 실현이 앞당겨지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경기 북부 탑뉴스 우서연이었습니다.